타케무라다. 좀 만나지. 도매 식당으로 와.
음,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왜냐면 네 목숨을 구한 게 바로 나니까.
내가 아직 정신이 좀 없는데 말이야. 너무 많은 일들이 한꺼번에 닥쳐서.
어차피 계속 정신없을 텐데 무슨 상관이지. 살고 싶다는 생각이 있다면 다시 링에 올라와야 돼. 이미 공은 울렸어. 도매 식당에서 기다리지. 앉아. 생각보다 상태가 괜찮군. 차에서 봤을 땐 전혀 가망이 없어 보였거든.
날 도와준 이유가 뭐야?
네가 죽으면 안 되니까. 아직도 그렇고.
바이오칩? 그것 때문에 불렀어?
그건 수리가 불가능하다고 들었어. 괜히 빼내려고 했다간 네 목숨까지 위험할 거라고 하던데.
하, 빅터는 입이 가벼워서.
널 살리려 들인 노력에 비하면 약과지. 고마운 줄 알아.
나한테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우선 이블린 파커가 어디 있는지부터 말해줘야겠어.
이블린, 갑자기 그건 왜?
이블린은 아라사카 요리노부와 깊은 관계였어. 약점을 알고 있을 거야.
나도 직접 얘기해봐야겠다고 생각했어. 칩 빼는 걸 도와주겠다고 약속했거든.
그건 별로 기대하지 않는 게 좋아. 벌써 멀리 떠났을 테니까.
왜 벌써 떠났다고 생각하지?
이블린을 찾아내려고 했지. 하지만 벌써 흔적을 다 지웠는지 못 찾았거든. 이블린이 렐릭을 제거하는 걸 도와줄 거라고 했지. 그럼 기업 소속이라는 뜻인가?
음.
그건 아닐 거야.
이유가 뭐지?
기업놈들이 아무리 아침에 향수를 뿌려대도 점심때쯤에는 사기꾼 냄새가 다시 나거든. 그런데 이블린한테는 그런 게 없었어. 의지만 느껴졌지.
그럼 나도 사기꾼 냄새가 나나?
아니, 그것보단 악취가 난다고 해두자.
음...
미안하지만 난 못 도와줘. 낭비할 시간이 없거든. 그러니
브이, 도움이 필요해. 아라사카 요리노부는 반드시 패륜의 대가를 치러야 돼.
<laughs> 정의를 구현하겠다? 나이트시티에서?
아니, 복수지. 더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리노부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사람은 많이 알고 있어.
이제 증거만 있으면 돼.
그 사람들이 용병이 하는 말을 믿을 것 같아?
다른 수가 없어. 게다가 난 여기에 아는 사람도 없지. 쫓기는 도망자 신세라고.
내가 거절한다면?
그렇다면 날 도와주면 어떻게 보상해줄지 알려주지.
그러니까 아라사카 본사에 가서 요리노부가 패륜아라고 말하라는 거야? 사부로를 죽인 놈이라고?
우린 합리적인 이들과 청문회를 열 거야. 중립구역에서. 그 전에 특정한 절차를 거쳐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하지만.
그 새끼들이 날 믿을 것 같아?
그럼 이건 어때? 넌 죽어가고 있어. 게다가 어떻게 해야 살 수 있는지도 모르지. 그 칩, 렐릭이 문제잖아. 아라사카가 만들었고 아라사카만이 알고 있는 기술이라고. 아라사카는 널 쥐도새도 모르게 없앨 수도 있지만 반대로 간단히 살려줄 수도 있어. 그럴 만한 사람을 네 편으로 두면 된다는 얘기야. 정치 같은 거지.
그럴 만한 사람들이 정확히 어떤 놈들이지?
아라사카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지. 무엇보다 기업의 안정을 원하는 사람들 말이야.
앤더스 헬맨 같은 놈들 말인가?
어떻게 그 이름을 알지?
훔칠 계획 세울 때 조사했지. 헬맨이 렐릭을 설계했잖아.
틀렸어. 헬맨은 그저 졸개야. 난 더 강력한 인물을 염두에 두고 있지. 게다가 앤더스 헬맨은 아라사카를 배신하고 도망쳤어.
花子様、お会いできて光栄です。
こちらこそ。
자, 하나코 씨, 처음으로 질문드릴 건 씨에게 한
어딜 가나 씨발 스카들이 있네.
이봐, 방금 뭐라고 지껄였어?
닥쳐! 너 같은 새끼나 족같은 기업 병신들이 하는 짓을 좋아하는 거야.
뭐가 어떻다고?
다시 말해줘!
무시해, 타케무라.
<laughs> 그래도 한 놈은 정신머리가 똑바로 박혔네.
괜히 시선 끄는 짓은 안 하는 게 좋잖아.
미안하군. 괜한 짓이었어.
제안은 고마워. 일단 생각 좀 해보고 연락하든가 할게.
계획을 세우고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 날 도와준다면 엄청난 보상을 약속하지. 부탁 하나만 할게. 도시를 떠나면 안 돼.
떠나? 내가 왜 떠나겠어? 도와줄 사람을 찾으려면 여기만한 곳이 없다고.
아라사카 전문가 말고 다른 사람 말인가. 찾을 수 없을걸. 방법은 하나뿐이야.
아까 몇 명 있다고 했잖아. 앤더스 헬맨. 그 인간이 렐릭을 만들었으니까 제거하는 방법도 알 거 아니야. 그래서 아라사카와 다시 싸우게 된다면 뭐 상관없어.
오래전에 회사에서 도망쳤어. 나도 오랫동안 헬맨을 찾아다녔지. 하지만 뭐라고 해야 할까. 이 세상에서 사라진 것 같았어.
며칠 동안 많이 주워듣고 다녔나 봐.
앉아서 기다리는 성격은 아니야. 정보도 찾아야 하고 준비할 것도 많아.
하긴 네 일이었지.
그래, 그랬지.
도망쳐? 어디로? 다른 기업이 빼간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엔 혼자 움직인 것 같아. 꼼꼼한 사람이라 미리 계획해놓고 흔적까지 다 없앤 것 같았지.
어디 짐작 가는 데 있어?
아니,
헬맨을 왜 찾아다닌 건데?
요리노부의 계획을 회장님께 경고했던 사람이거든. 둘 다 잘 아는 사람이니까 중요한 증인이 될 수도 있겠다 싶었지.
기업의 쥐새끼들은 꼬리만 잡혀도 나불대니까.
며칠간 여기저기 정보를 모아봤는데 결국 한 곳으로 연결되더군. 애프터라이프라는 클럽이었어. 하지만 픽서의 여왕에게 바로 쫓겨났어. 로그 말이야.
사부로 밑에서 일한 거 아니었어? 근데 잘나신 분들이랑 대화하는 법은 몰랐나 봐?
아라사카 사부로 살인사건의 용의자와 얽히고 싶은 생각이 없다고 하더군.
로그는 아는 게 많아. 도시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 거기로 흘러들어가니까. 헬맨이 어디 있는지 알 수도 있어.
행운을 빌지. 까다롭고 비싸게 구는 데다 예의도 없더군.
앤더스 헬맨. 그 인간이 렐릭을 만들었으니까 제거하는 방법도 알 거 아니야. 그래서 아라사카와 다시 싸우게 된다면 뭐 상관없어.
어, 이거.
오래전에 회사...
헬맨을 왜 찾아다닌 건데?
요리노부의 계획을 회장님께 경...
기업의 쥐새끼들은 꼬리만 잡혀도 나불대니까.
며칠간 여기... 하지만...
널 기업 따까리로 봤나?
아니, 내가 사부로님을 죽였다고 하더군.
로그는 아는 게 많아. 도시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 거기로 흘러들어가니까. 헬맨이 어디 있는지 알 수도 있어.
행운을 빌지. 까다롭고 비싸게 구는 데다 예의도 없더군.
운이 좋으면 이블린을 찾을 수 있겠지.
이블린이 정말 널 도울 수 있었다면 진작에 도와줬겠지.
도둑끼리의 의리라는 거 들어봤어?
그래, 아이러니하지. 도둑이 의리라니. 의리는 정의로운 사람이나 가지고 있지.
요리노부 귀가 간질간질하겠네.
이블린은 널 도울 생각이 없을 거야. 나라면 그 시간에 다른 방법을 찾겠어. 난 이제 가보는 게 좋겠어. 이블린을 찾든 헬맨을 찾든 네 마음대로 해. 난 도와줄 만한 사람들에게 연락 좀 해봐야겠어. 아라사카 내부에 내 사람들이 준비되면 연락하도록 하지.
그럼 그때 보자고.
기적이라도 일어나서 헬맨을 찾으면 나도 알려줘. 그 인간한테 볼 일이 좀 남았으니까.
냉동만두랑 쓰레기나 팔고 나이트시티는 여전하구만. 여전히 아라사카의 독재는 계속되고 세계는 개판으로 무너지고 있고. 로그가 살아있는 건 다행이네.
씨발 뻔뻔한 새끼. 처음엔 날 죽이려 들더니 이젠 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친구라도 하자고?
나랑 얘기할 땐 소리 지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원하는 게 뭐야?
내가 졸라 많이 생각해봤거든? 근데 네가 안 죽는 게 낫겠더라.
닥쳐, 이 씨발 새끼야.
나도 힘들거든? 넌 쓰레기장에서 깨어났지만 난 네 머릿속에서 깨어났어. 네 기억이랑 생각 때문에 졸라 복잡해. 비긴 셈 치자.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서로 도울 수 있을 것 같아. 로그부터 시작해볼까? 우린 아주 옛날부터 아는 사이거든.
내가 널 왜 믿어야 되는데?
믿든지 말든지 그건 꼴리는 대로 하시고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넌 옛날 크리스마스 유령 같은 거야, 병신아. 네 친구들은 벌써 다 뒤지거나 늙어서 기억도 못할걸?
나는 전설이 됐거든. 절대 못 잊지.
그럼 로그한테 가서 이럴까? 안녕, 내 대가리에 말하는 종양이 있는데 그 새끼가 네 친구 존이라네?
로그라면 이해할 거야. 네가 네 아빠 불 아래서 꾸물거릴 때부터 별 개소리를 다 듣고 살아온 애거든.
네 기억에서 봤으니까 닥쳐. 역겨운 새끼.
내 말이라면 로그도 믿고 도와줄 거야. 애프터라이프로 가자.
우리는 개뿔.